중국에서 유학하고 있는 한국 유학생들의 특이한 그 모습이 딱 있습니다. 들고 다니는 물건이라던가 입고 있는 옷이라던가 사람들 몰려있을 때 하는 행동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딱 보면 뒤에서 멀리서만 봐도 한국 유학생이구나를 티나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되게 신기해요. 중국 옛말에 수항추 메이니라는 말이 있는데 한국말로 하면 소주와 항주의 어, 미녀들이 많이 난다라는 옛날 말도 있고요. 여기 지역의 친구들이 굉장히 옷도 잘 입고 어, 외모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중국의 연예인 중에서 이 항주 출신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힙팜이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뉴스 같은 데서 중국 명절에 막 엄청난 인파가 몰리는 그런 장면을 보셨죠. 여기는 작은 역인데도 불구하고 탈 시간이 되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립니다. 중국에선 기차를 탈 때도 신분증이 다 필요하고 신분증을 내고 이 기차표 자체에도 저의 개인적인 이런 신상 정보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기차를 타러 갈 때도 다 보안 검색을 똑같이 비행기처럼 통과를 합니다. 개인정보라 보여드릴 수 없지만 여기 영수증에 보면 제 이름과 외국인이라는 내용, 여권 번호까지 다 여기 기입이 됩니다. 이런 거 보면 중국 정부가 통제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기차를 타기 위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저는 어, 한 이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삼십 분 정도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할 예정이고, 예전에 버스를 타고 갔으면 한 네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지금은 고속철도, 우리나라 케이티엑스 같은 고속철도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예전 네 시간 거리를 지금은 한 삼십 분 정도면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비행기는 조금 덜한데 이렇게 기차를 타면 중국에서 유학하고 있는 한국 유학생들의 특이한 그 모습이 딱 있습니다. 들고 다니는 물건이라던가 입고 있는 옷이라던가 사람들 몰려있을 때 하는 행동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딱 보면 뒤에서 멀리서만 봐도 한국 유학생이구나를 티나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되게 신기해요. 이게 플랫폼이 워낙 넓다 보니까 지금 걸어가는데도 한참 걸립니다. 아, 아까 오면서 봤는데 지금 한참 걸어왔거든요. 한 오 분 걸어왔는데 일부 플랫폼 칠 번, 십 번 뭐 이렇게 써있는데 이런 플랫폼 같은 경우엔 앞으로도 백십 미터를 더 가야 된다고 합니다. 네, 에스컬레이터도 없고 계속 이렇게 걸어야 돼요. 워낙 인구가 많고 또 움직이는 차량들이 많다 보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한참 걸었는데 십 번하고 십일 번은 백십 미터 더 가야 된다고 하네요. 이게 중국 고속철도의 모습입니다. 어, 모양은 되게 예쁘게 잘생겼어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북경 천진 그 위쪽부터 서남방에 있는 홍콩까지 거의 연결이 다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중국 사람들의 말이긴 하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고속철도다 라고 얘기는 하는데 어, 믿지는 못하겠으나 예전보다 빨라진 건 확실합니다. 예전에 중국의 기차를 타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엄청 옛날 우리나라 비둘기호 같이 앉는 의자들도 굉장히 좀 안 좋고 아, 상태가 매우 안 좋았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뭐 한국과 별반 다르지 않게 좀 깔끔한 기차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앞에 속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삼백일 킬로미터, 우리나라 케이티엑스보다 훨씬 빠르죠. 지금 삼백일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어, 그냥 보기에도 어, 케이티엑스 타는 것보다 좀 빠르긴 합니다. 중국의 사 대 대도시 중에 하나인 항주에 도착했습니다. 아마 중국 여행을 하신 분들 중에서는 항주라는 곳에 익숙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상해랑 굉장히 가까운 곳입니다. 그리고 제가 중국에서 공부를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도착해서 시내 쪽으로 일부러 나갈 거라서 음, 일 좀 보다가 이따가 항주의 유명한 관광지인 시내 쪽에 있는 호수와 어, 몇 군데를 한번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권으로 제대로 도착했는지 확인을 합니다. 아, 기차 한번 타고 내리는데 여권을 네 번 꺼냈어요. 비행기 탈 때도 두 번이면 되는데. 이 항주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지인 서호, 호수의 이름입니다. 서쪽에 있는 호수라고 하는데 서호와 저 위에 그 레이펑타라고 하는 탑이 보입니다. 저녁 때 서호에 가면은 요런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좀 이따가 시간 되면 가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습니다. 항주는 어, 제일 유명한 게 뭐 당연히 관광지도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마윈의 알리바바가 탄생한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곳곳에 알리바바 본사 건물들이 엄청 많습니다. 알리바바도, 알리바바도 우리나라 삼성처럼 이렇게 계열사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어, 몇 군데 가본 적이 있는데 어, 규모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항주에서 있는 사람들, 젊은이들 중에서 어, 미국 구글과 비슷하게 알리바바에서 근무하는 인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떻게 보면 어, 중국 아이티 중에 중심 도시 심청, 심천은 그 위챗이라는 텐센트, 위챗이라는 회사의 본사가 있는 곳이고, 이 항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알리바바라는 사이트, 마윈의 알리바바 사이트의 본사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도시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어, 사람들의 지적 능력도 굉장히 높다고 해요.
그리고 항주의 이 지역이 이제 상업 지역이고, 여기서 조금만 벗어나면 이제 여기 같은 데는 거주 지역인데 항주의 부동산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어, 서울 중심부 중에 초중심부 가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통 뭐 평수의 기준이 좀 다르긴 하지만 어, 한 삼십 평 정도 된다고 하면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뭐 당연히 퀄리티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이 부동산 가격 자체가 워낙 심하게 올랐기 때문에 어, 여기 같은 경우에 항주에서 집을 산다 그러면 이미 인생에서 성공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부동산 가격, 가격이 높습니다. 여기가 항주 시내 중심인 예안루라는 도로에 와 있습니다. 백화점 브랜드가 인타이라고 중국의 전국에 있는 그런 백화점 브랜드예요. 우리나라 현대백화점, 신세계백화점처럼. 근데 백화점이 지금 여기 씨 이동, 씨 삼동, 뭐 에이 일동, 에이 이동 해갖고 지금 눈에 보이는 모든 건물이 다 하나의 백화점입니다. 이 도로 전체를 다 점령하고 있고요. 여기가 예전에는 그 버스 정류장이었는데 이걸 다 없애고 지금 이렇게 큰 광고판과 이 바로 옆이 서호라는 되게 유명한 관광지인데 이 지역 전체를 사서 다 쇼핑센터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엄청난 규모입니다. 지금 영상 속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어마어마합니다. 저 끝에서 쭉 와서 저 끝에까지 다 하나의 백화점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일반적인 브랜드부터 세계적인 명품까지 어, 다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런데 안 와보신 분들은 중국은 아직 발전이 덜 됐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오히려 중국에서 온 친구들이 한국에 가면 시시할 수 있어요. 오히려 저는 그게 더 걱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면 페라리도 지나가고 있죠. 여기는 워낙 잘 사는 도시라서 어, 저런 차들도 어렵지 않게 어, 왔다 갔다 지나다니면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중국에서 가장 큰 도시도 아니고 네 번째로 큰 도시인 항주라는 도시입니다. 쇼핑센터나 이런 게 어마어마하죠. 이런 거에 비교하면은 우리나라 명동이라던가 이런 곳들은 사실 비할 바가 못되게 너무너무 작아 보입니다. 여기 화려하기도 하고 워낙 중국은 또 불빛 이런 것들을 많이 쓰는 어, 나라라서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기만 해도 엄청난 쇼핑 그 거리에 온 것 같은 느낌을 확 줘요. 뭐 당연히 이런 명품들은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어, 우리나라 두산대로처럼 페라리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광고판의 사이즈도 어마어마합니다. 아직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백화점이 끝나지 않았어요. 저기까지도 다 백화점입니다. 와, 진짜 이 백화점은 어, 중국 전국에 있는 곳인데 어, 여기는 정말 너무너무 화려하게 해놨어요. 광고판 보이시나요? 어마어마하죠. 우리나라에서 아직 저도 지금 건물 전체, 이 큰 건물 전체를 둘러싸는 광고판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여기 이 친구도 사진 찍고 있네요. 롱샹차오짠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지역이 롱샹차오라는 그 버스 터미널 있는 곳이었어요. 근데 여기를 밀어버리고 지하철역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큰 어, 쇼핑센터가 생겼습니다. 우리나라 크리스마스 때만 하는 명동 신세계백화점의 레이저쇼, 뭐 엘이디 쇼 이런 것들이 여기는 상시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와 이래도 중국 사람들이 와서 보면 이거 우리 동네에도 있는 건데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큰 애플 스토어입니다. 우리나라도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지역이 워낙 또 경제적으로 많이 발전이 돼 있다 보니까 여기 친구들의 씀씀이라던가 아니면 하고 다니는 이런 모습들, 이런 것들이 다른 지역과는 또 확연하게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중국 옛말에 수항추 메이니라는 말이 있는데 한국말로 하면 소주와 항주의 어, 미녀들이 많이 난다라는 옛날 말도 있고요. 여기 지역의 친구들이 굉장히 옷도 잘 입고 어, 외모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중국의 연예인 중에서 이 항주 출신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요 길로 쭉 따라가면 항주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인 서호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이제 서쪽의 호수라는 말인데 어, 옛날 중국말에 天下有三十六个西湖，其中最好的是杭州라는 말이 있는데 세상에는 서른여섯 개의 서호라는 이름을 가진 호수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좋은 게 이 항주에 있다, 이런 말입니다. 중국말을 쓰기는 했지만 중국 사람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자주 쓰는 말이라서 한번 들려드려 봤습니다. 발렌시아가 매장부터 톰포드 매장, 요 근처에는 세계적인 호텔들이 쫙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부동산 가격, 이 서호 주변에 있는 부동산 가격은 가격이 정해져 있지 않다고 합니다. 왜냐면 살 사람이 줄을 서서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하네요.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아침에 우리나라 잠실 석촌호수 운동하는 것처럼 쭉 한 바퀴 뛰면서 운동하는 사람도 아침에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요. 저녁이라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 예전에는 분수쇼 같은 것도 많이 했었는데 지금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십구 회 아시안게임이 열리는 항주. 이 서호를 낮에 보면 호수라기보다는 바다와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저 끝에 보이는 거 탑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기차역에서 내렸을 때 보였던 그 뇌봉탑, 레이펑타라고 불리는 뇌봉탑이고 저기와 관련된 전설이 굉장히 유명한 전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뮤지컬도 나오고 영화도 나오고 그럴 정도로 항주의 유명한 명소이기도 합니다. 저 끝에 있는 거는 바오시타라고 이제 보석탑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봤는데 볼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워낙 여기서 유명하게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라서 소개해드렸고요. 이 항주에 보면 우리나라 단양 칠경처럼 몇 가지 이렇게 볼 게 있습니다. 뭐 하늘에는 달이 있고 또 뭐 호수에 비친 달의 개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네이버 찾아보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것 같고, 항주에 여행 오신 분들은 아마 반드시 여기 오셔갖고 저쪽에 있는 금색 유람선을 타고 여기를 한 바퀴 도는 뭐 이런 투어를 하셨을 거예요. 항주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 사람들도 살면서 한번 와보기 힘든 곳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진도 찍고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도 많고, 주말이라던가 이럴 때 나와서 친구들이랑 여기서 놀고 밥 먹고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막 얘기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에는 너무 발전을 해서 사실 앉아서 커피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분위기가 돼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 서호 바로 앞에 이제 에르메스 매장, 알렉산더 왕 이런 명품 매장들이 이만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가 자체도 워낙 오르고 부동산 가격도 많이 올라서 이 근처에다가 뭔가 이렇게 작은 상점을 기대하기에는 이제 조금 무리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됐어요. 여기 서호 변에 있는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 먹으면 구천 원이에요. 어휴, 저 돈 주고는 스타벅스를 가지. 자리값으로 너무너무 비싸게 받고 있어요. 마크는 시트로엥이라는 차량 브랜드와 비슷한 것 같은데 중국차입니다. 중국차들도 요즘 워낙 잘 만들어서 사실 외관만 봐서는 어디서 만든 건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세련돼지고 색깔도 잘 나오고 뭐 예쁜 차들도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엔 또 품질도 좋아져서 이제 국내에도 도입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네요. 아, 백화점이 너무 커서 계속 걸어도 끝이 없습니다. 나이키 매장. 중국에 오시면 이런 나이키 같은 매장에 가보면 국내에 없는 제품들이 생각보다 꽤 많아요. 어, 우리나라에서 구하기 힘든 물건이 있을 때 중국에 오면 물건 종류도 훨씬 많고 가격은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조금 특이한 것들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안에서 왕홍이라고 불리는 중국 유명한 유튜버 뭐 비슷한 친구들이 촬영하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다니다 보면 워낙 많기 때문에 어느 매장을 가도 좀 이쁘장한 친구들이 촬영하면서 그 현장에서 물건을 파는 모습들도 볼 수 있어요. 혹시 역사책에서 경항대운하라는 걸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 수도 북경에서부터 이 항주까지 운하를 만들어 놨습니다. 북경부터 이 항주 오는 길, 특히나 이 항주 주변 지역에는 운하 동네마다 수로가 다 되어 있어요. 너무너무 예쁜데 수질 관리가 안 되면 냄새가 엄청나게 나긴 합니다. 중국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곳들도 많고 그 운하를 통해서 배들이 계속 움직이는 것들도 볼 수 있어서 생각보다 되게 특이하고 중국 역사책에서 본 것 같은 이런 모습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주가 좀 살다 보면 알수록 더 아름다운 도시라는 느낌이 좀 드는 곳이에요. 항주의 특산물이 실크하고 마시는 녹차가 엄청 유명합니다. 그래서 길거리 곳곳에 이 스초라고 실크 매장들이 있는데 이런 재질에 관심이 있으시면 여기 와서 하나 사셔도 좋은 품질을 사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모르면 속는 거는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 용정차라고 녹차가 굉장히 유명한 게 있습니다. 요만큼에 몇백만 원씩 하는 것도 봤는데 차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오시면 롱징차라고 불리는 녹차를 사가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저도 여기 올 때마다 이만큼씩 사서 집에다가 재워놓고 먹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일정을 잘 마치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간만에 항주에 왔더니 가보고 싶은 데가 많기는 한데 또 일 처리할 것들이 많아서 많이 돌아다니진 못할 것 같고요. 힙팜은 중국의 나머지 업무 일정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가서 이 영상들 열심히 편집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힙팜 Peace.